복권 당첨의 확률도 영원히
자기소개서 얘기를 좀 할까 해요. 지금 자기소개서 쓰는 시즌이기도 하고, 사실 공대생 출신들이면은 자기소개서 쓰는 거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거든요. 근데 지나고 나면 별게 아닙니다. 자기소개서 쓰는 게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은 사실은 별게 없어요. 내가 이 회사에 왜 들어가야 되는가? 그거를 요약해서 쓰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좀 어려워하기 때문에 라인 자소서 지금 실제로 입력하는 항목들이거든요. 라인에서 지금 모집 중인 소프트웨어 신입 개발자 공고를 보면서 이 항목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면 되는가? 정답이 있거든요. 그 정답을 콕콕 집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문항은 총 5개예요. 그 중에 4개는 필수 항목, 하나는 옵션 항목인데 그건 포트폴리오라고 이제 원하는 거 내라는 얘기인데 있으면 당연히 내야 되는 거죠. 포트폴리오 낼 수 있는데 안 내면 바보입니다. 4가지 항목 바로 얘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자신을 자유롭게 소개해 주세요. 사실 이거를 통해서 얘기하는 거는 내가 얼마나 개발자스러운지를 얘기해 달라는 겁니다. 뭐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개발을 좋아해가지고 뭐 어떻게 뭐 어렸을 때 무슨 동아리에서 무슨 상을 땄다든지 정보 처리 뭐 대회를 나갔다든지 뭐 이런 얘기도 좋고요. 내가 10년 전부터 계속 개발을 좋아했다라는 그런 얘기, 혹은 내가 원래는 다른 분야에 있었는데 최근 몇 년 동안 개발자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가지고 이번에 개발자가 되려고 했다, 이런 얘기도 괜찮고요. 어쨌든 내가 왜 개발자를 하고 있는지, 내가 왜 소프트웨어 개발이 하고 싶은지에 대한 얘기를 거기다 풀었으면 되는 겁니다. 두 번째, 학교 수업이나 대외 활동, 프로젝트를 적어주세요. 프로젝트에서 맡았던 역할과 활용한 기술 개발 방식 뭐 이런 것들. 이것들은 협업에 대한 얘기랑 내가 얼마나 기술을 많이 갖고 있느냐 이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, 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할 때는 많은 사람들과 협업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프로젝트 관한 경험에서는 내가 다른 사람과 같이 일을 할 때 얼마나 조화롭게 녹아드는 사람인지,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리더십을 발휘하는지, 혹은 내가 노가다를 얼마나 잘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필요해요. 뭐 많은 사람들과 함께한 경험이면 경험일수 좋은데, 뭐 여기서 동아리 활동에서 어떤 프로젝트 했던 거에 얘기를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. 어떤 졸업작품도 괜찮고요. 컴파일러 수업 들으신 분들 컴파일러도 괜찮고요. 어떤 수업을 통해서 내가 배웠던 것들, 뭐 컴파일러를 예로 들자면은 컴파일러를 만드는데 어떤 조원 3명이서 같이 만드는데 나는 lexer를 만드는 부분을 내가 직접 만들었다. lexer를 만드는데 language의 어떤 구조를 짜는 게 너무 어려워서 친구들한테 물어봐가지고 특별한 걸 만들었다. 뭐 이런 얘기도 괜찮고요. 프리 라이더 놈이 있었는데 그 놈이 막 너무 안 하는데 그걸 내가 설득해서 팀원 전체의 조화를 살렸다도 괜찮고요. 불협화음을 조율하는 조율자 리더로서의 역할, 아니면 슈퍼 짱짱맨으로서 난 개발을 잘해서 개발을 다 잘했다, 요런 두 가지 카테고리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이거 말고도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다 열거할 순 없지만, 협업을 할 때 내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그런 것들이 잘 녹아들고 난 이 회사에서도 잘 협업을 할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중점적으로 하실 수 있으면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 두 번째 문항이었고요. 세 번째, 라인에서 왜 자신을 채용해야 되는지.
자신의 경쟁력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. 내가 라인을 얼마나 조사했느냐 이 얘기입니다. 라인에서 무슨 일 하는지 당연히 알아야 되고요. 세부 항목들이 있어요. 어느 직무로 가는지, 뭘 개발할 건지. 사실 개발자는 뭐 신입이면 어디든 갈 수 있다고 저는 스스로 생각하는데 본인이 하고 싶은 분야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머신러닝을 했으면 ML 쪽 가고 싶다, 혹은 뭐 웹을 했으면 웹 쪽 가고 싶다, 모바일 했으면 하여튼 왜 내가 이 분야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이 있었고 왜 라인이어야만 하는지, 라인에서 뭘 하는지 난 정확히 알고 있다. 이 얘기를 여기서 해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난 라인 아니면 안 돼요. 요 말을 꼭 이곳에서 해주셔야 되는 거죠. 이 부분은 내가 이 회사에 얼마나 관심이 있는가, 그거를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매력있게 써주셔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회사에 대한 학습은 항상 하셔야 돼요. 자소서 쓸 때는 적어도 한 이틀 내지 3일 정도는 이 회사가 뭘 하는지, 최근 중점 사업 분야가 뭔지 이거 꼭 찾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뭐 아는 형들 있으면 이 회사 요즘 핫 이슈가 뭐냐 이런 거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. 그런 이슈 위주로 좀 적어보시는 게 아무래도 좀 매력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 번째, 공고상의 상세 모집 부분을 참고해서 희망하는 모집 부분을 1, 2, 3 지망 순서로 적어주세요. 그것도 세 번째 질문이랑 같은 맥락인데 뭐 자세히 설명하는 건 아니니까 3번 문항에다가 다 녹여서 쓸 수 있겠지만 내가 확실하게 원하는 거 1번, 2번, 3번 사이에 어떤 뭐 플로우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내가 확실히 이건 하고 싶은데 이거 아니면 이거에도 관심이 있다, 이 정도? 확실하게 내가 좋아하는 게 뭐다라는 확신을 갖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은 포트폴리오인데요. 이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점은 내가 앞에서 풀었던 썰, 프로젝트든 관심이든 내가 이 일 얼마나 잘하는지, 뭐 상을 받은 얘기든 모든 경험에 대해서 나의 일에 대한 신뢰도를 부여할 수 있는 게 포트폴리오라는 거죠. 웹에 대한 얘기 실컷 써놨어요. 근데 사실은 이 사람이 말만 해서 믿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내가 실제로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다. 내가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었는데 여기 동접자가 막 1000명이 나온다. 뭐 이런 거면 내가 하는 말에 굉장히 신뢰성이 높아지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, 뭐 내가 앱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했는데 실제로 지금 이 앱이 구동 중이고 서비스가 진행되고 있다. 뭐 난 이걸 통해 계속 배우는 중이다라는 거를 앱스토어에 있는 앱이 실제로 하나, 둘, 셋 뭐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하는 말에 신뢰성이 확 이렇게 늘어난다는 거죠. 제일 중요한 거, 내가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말을 해줘야 되는 거는 내가 이 회사를 왜 가야 되는지, 내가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한 말을 썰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소개팅하는 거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최선을 다해서 한번 준비해 보시고요. 라인이든 어디든 자소서 쓰실 때 좀 어려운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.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영상으로 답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합격하신다는 <laughs> 전제하에 단골 질문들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단골 질문들 많아요. <laughs> 그런 것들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이프로였습니다.
지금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? 돈벼락 맞은 랩스타, 바보같이 꿈도 크지 정말 너무 애쓴다.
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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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, 저, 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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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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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, 저, 전, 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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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, 저, 전.
좋아.